길라.
한 마리 잡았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laughs> 뭐이자 한번 비나.
저 나오네.
네. 자, 지금 제가 또 자연산 송이를 저희 또 문중산에서 채취를 했습니다.
그거 나도, 그거 감사하고.
채취를 해서 제가 이제 송이를 먼저, 예, 손질을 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예, 이렇게 이제 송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죠, 그죠? 이렇게. 예.
야, 참았다, 그러지.
예. 이렇게, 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네, 꿀락TV 빡피님 안녕하세요. 송이 먹방합니다. 네네네. 이렇게 해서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아버지. 꿀락TV 빡피디 안녕하세요, 카네.
응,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지금 송이 손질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송이는 손질은 여기 있는 부분들을, 예, 송이 보이시죠? 예. 이렇게 벗기시면 좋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벗기면 되는데 지금 보자. 예, 아니 씻는 방법도 있는데,
씨가면서 들어올까?
칼 근데 자, 이렇게 해서, 예, 요쪽에 있는 대부분을 칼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벗겨져요.
저 무슨 나 이래.
이렇게 보시죠? 칼로 원래 긁어주면 좋아요.
왜 안 왜?
이렇게. 근데 지금 보통은 철칼보다는 그냥 일반 그런 칼들로, 예, 하면 좋아요.
그래. 아니, 크다면 체리고 했잖아.
뭐, 네, 안녕하세요.
응, 응,
칼로 이렇게, 예, 긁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긁어주고 흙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깎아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깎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 젊은 참 희한하, 그거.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싹 깎듯이 이렇게 깎아주고, 그리고 송이는 솔직히 웬만하면은 상품의 송이는 이렇게 흙만 털어서 먹어도 됩니다.
아니, 딴 사람 가봐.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찬 싼 거, 반찬 해줘. 나 한 개, 한번.
자, 이렇게 해서 그 접시 없지?
응.
접시. 자, 이렇게, 예. 이런 부분들을, 예, 칼로 해도 되고, 원래 나무 칼이 제일 좋아요. 나무 칼 좋은데 이런 걸로 이렇게 긁어주면 돼요. 이렇게 긁어서, 예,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거 더 좋고.
자, 이렇게 해서, 예. 그리고 이제 대는 이걸 이렇게 칼 끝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거 벗겨져요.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를 보이시죠? 이렇게 벗겨집니다.
아, 보여준다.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벗기시면 돼요. 이렇게.
아니, 싸가지고 하면 안 되고, 선거에서
그리고 물로 씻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로 씻으신 분들은 키친타올, 예, 키친타올이 아주 거기에다가 물만 제거만 하면 돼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예, 제거를 해줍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벗겨지죠, 그죠? 벗겨지죠?
시원해?
이렇게 손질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송이는 손질 이렇게 합니다.
이것도 말씀
송이는. 근데 이렇게 좋은 피지 않은 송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 껍질을 제거 안 하고 드셔도 돼요. 저희는 원래 먹는데 좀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냄새가 좋아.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저희는 뭐 그냥 원래는 흙만 털어서 먹는데, 직접 일반적으로 이제 손질을 하시는 분들은 한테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 왜냐면 송이가 워낙 비싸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얗게 되죠, 그죠? 예. 여기 이제 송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이런 데는 흙만 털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시골 저희 할아버지하고 이제 할머니 아버지 밥상. 예, 아버지는 지금 이제 몸이 안 좋으셔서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찢어 볼게요. 예, 보이시죠? 이것도 원래부터 터진 거예요. 나올 때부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자.
하얀 반찬 되겠네.
와, 이거 그냥 자, 어때요? 이게 그냥 터져요.
그거 왜 씻고 그래.
야, 이거 보세요.
어디다.
예. 야, 이게 싱싱해서 이런 식으로 터집니다. 예, 보시죠. 야, 자, 와, 그냥 뜯어져요. 자,
참 깨끗하다.
네, 그죠? 이렇게 해서 뭐 먹어보도록 할게요.
물에 씻고 그래.
자, 할아버지 이렇게 그냥 자, 찍어봐요, 보자요.
깨끗해.
드셔보세요.
그래?
아니, 그냥 뭐 돼. 자, 할머니 그냥 뭐 먹어봐요.
뭐,
뭐,
뭘?
영감을 있었어.
그냥 씹어먹으면 된다니까.
자,
자, 넘어.
여보, 여와의 안진 보이니?
이거 먹는다고.
응, 응, 여보, 여보.
먹어봐요, 할아버지.
지금 뭐, 아니, 지금 뭐.
자, 저도 예, 여기 볼게요.
니도 뭐라.
송입니다. 예, 이렇게.
싸만 너무 맛있지.
아, 맛있다.
달죠?
맛있어.
삶으면 맛이나. 속이 있고,
달아, 달아.
맛있어. 진짜 이거 좀 돼.
네. 송이, 송이.
고모,
많이 먹어도 송이 한 개씩 다 드셔야 돼요. 뭐요?
이거 먹고 국물 있지.
진짜 잘 나와.
달달하지? 그리고 이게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예. 향이 너무 좋습니다. 예.
양념 해면 맛있다.
맛있어요.
땀이 건강.
너무 맛있다.
응?
맛있어. 이런 거 자꾸 이거. 그래, 소이라고 잘 먹어요.
너무,
안 먹자.
한개
이게 왜 그러냐. <laughs> 밥을 금방 먹어갖고, 맞지?
아, 말아보면 돼.
근데 이게요, 송이가요, 소화도 소화.
맛있다.
소화는 도와준다니까요.
보통 없어.
없죠. 귀하죠, 귀해. 이게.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 그래서 그만, 그만. 이거 한 입인데, 뭐, 하지.
많이 먹어.
야, 보세요, 송이.
방태가 해면 맛있다.
네, 김미애님, 예, 향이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예. 꿀락피디, 빡피디님, 예, 예, 맛있어요, 정말. 박광성님, 예, 맛있겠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어.
할배 나오죠?
그래.
맛있어. 맛있어.
자, 송이, 예, 보세요. 보이시죠?
이쁘다.
이렇게 해서, 예. 야, 이게 싱싱해서 그냥 터져요, 이게 보세요. 터지면 터져요, 터져. 예.
그건 한국 먹으러 맛있대. 너 찍으면 여기 여기.
그냥, 안 찍어도 맛있다, 뭐.
그냥 좀 맛있어.
예, 그냥 뭐.
배불러.
보세요. 요 반송이.
죽고 뭐냐?
내 먹지 뭐.
또 뭘 하자. 난 이만이지.
근데 이거 같이 먹어요.
나 고마워, 고마워.
안 먹어.
뭐.
이거 먹, 먹게.
고마워.
그만 먹어.
왜 안 먹?
야, 이거 한 개 먹어봐. 이거 맛있어. 이대로 먹어봐.
그 싸먹 먹는
네, 먹었는데 뭐.
찍어 먹어, 찍어 먹어. 이거 찍어 먹어.
안 자고 계속 먹고.
뭐 간장찌개 먹는다고. 아, 이거 참. 자, 이거 참기름 있죠.
참기름 찍어 먹으면 맛있어.
네, 참기름에 이렇게 찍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자기 먹다. 없어. 눈 안 찌. 아무 소리 하지 마라.
땅,
눈 안 찌니까.
땅이 더 자라.
도자에 아무 소리 안 해.
댕기는 가가지고 정신이라 잘 먹었다.
그 원조 먹고 봐요. 물 짜해.
이게 장아찌 한번 만들어 볼까?
에이,
네.
어, 맞아.
약 먹는 게 약이래.
네, 맞아. 초코송이 같아, 초코송이. 아니, 더 먹을래?
아이고, 안 먹어.
작은 거.
나 그거 안 먹어.
<laughs> 작은 거. 예, 요 작은 거 한 개.
그 맛있지?
니 따라가지고 니 혼자 먹어.
작은 거 한 개 더 먹을게요, 작은 거.
니 혼자 통걸로 먹어라 맛있대.
그러니까.
나 안 먹어.
예, 작은 거. 예, 작은 거 먹어요, 작은 거.
많이 먹어서 오늘 하면 아케.
아니, 양념에 해놔야 맛있다. 가지고 이거 해놔야.
아케 가들하고 한 개 줄까?
안 먹어. 한국에 하면
가들하고 다 먹었다.
양 마늘 줄이고 그거 기름하고 해놓으면 맛있다.
맛있죠? 요거는 좀 벌레가 먹었네, 벌레. 예, 벌레가 먹은 데서 이렇게, 예, 제가 생각할게요.
가운데 제가 많대, 이 설구수. 그리고 저방에 있었고.
보세요. 이게 진짜 초코송이 같죠, 초코송이.
무슨 이쁘다.
예. <laughs> 쫓겨나요, 쫓겨나요.
그 이야기
옛날에 그 뭐 송이 우리 이거 얘기해봐라, 그거.
아, 이거 항상 만두, 저한 시장 먹었어.
놀래는
송이 효능에 대해서 얘기해봐. 송이 효능, 할매.
근데 일제는 참 잘 들어.
요즘에 나가 놀래는 아들 저 혹 때려가지고 물 먹이면 대부분 괜찮아.
근데 이불사 들어가지고 빈다.
아.
옛날엔 약이 있나 이런 거가 이제 뭐 약하고
어? 근데 어마이가 뭐, 만 병지라,
혹 때려가지고 이게 땀 내고 뭐.
옷이 이쁘다. 저 해가지고 기름 발라봐. 수맛이 있게 양념 해놓으면.
아까 뜨거 비닐이 연해 실라고.
이거 줄까? 자, 나 뭐,
하고 안 먹어.
영내 먹고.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아, 박강성님 갑자기 배고파지세요. 예.
그냥 먹어.
지금 집에 냉장고에 보시면은 그 있으니까 좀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송이, 송이. 이야, 귀엽죠, 그죠? 귀여워. 네. 자, 생으로 먹는 게 싫다는 분은 계란 발라서 그거 맞아요. 계란 바르면 제일 좋죠. 예. 다 피니까 냄새 독하던데, 송이. 맞아요. 다 피면은 냄새가 독합니다, 송이는. 예, 맞습니다.
지금 뭐.
네, 이렇게 해서, 예, 송이. 귀엽죠, 귀여워. 그죠? 정말 귀엽습니다. 예. 벌레 먹은 송이입니다. 더 드릴까요?
안 먹어.
한 개 넘어요, 자요.
통글로 먹어, 통글로 먹어.
안 먹어.
뭘 통으로 먹어?
째지 말게 먹어봐.
왜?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맛있는 거 당연히 맛있지.
맛있어.
안 먹어도 돼.
이것도 안 먹는데, 이것도 안 먹는단다.
이거 한 입이, 한 입이야.
<laughs> 예.
안 먹어도 돼. 마마, 마마,
네, 송이버섯입니다. 공영형님. 예, 예.
마마 봐도 근데.
제가 올해 또 송이를 또 저희 또 문중산에서 또 채취를 했고요. 저희가 직거래도 하고 있습니다. 예. 뭐지, 여기. 소금장이에요. 소금장. 소금장에다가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 그죠? 예. 야, 보세요. 여러분도 드시고, 저도. 예.
이건 안 하면 안 돼.
몰라.
아니, 풋다 오고, 남 대충 써갖고, 뭐야.
그 앞에 물 내려놨네.
아니?
아, 그럼 내가 다 줄게.
근데 다 닫았어. 닫았어, 이제. 물 내려놨어.
뭐, 밟았어?
아, 이래요. 문 다 닫았어. 물 내려면 안 돼.
남의 뭐가 있다.
<clears throat> 그 말이 아니래요.
밖에 문 열렸다고, 할아버지.
그 발이 한, 그, 대문 한 해야 돼.
네.
산지는 이제 불안 나 보인다. 저 산지네. 이거 참.
<laughs> 뭔 이상한 소리야.
박스 인가요?
예, 최학규님, 귀한 송이를 참 맛있어. 이제 잘 먹었습니다. 예. <laughs>
그 처리하고 쳐. 좋다.
더 드릴까요?
안 먹어.
네.
됐다.
나도 하고 막 그 시간에 파진다 뭐.
이거 내일 저 뭐고, 이거 국물이다, 국.
안 먹어. 대서 못해.
한 그릇 끼리 줄게.
전부 다.
예, 저희가 밥을 먹다 보니까 뭐 송이로 배 채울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송이를, 예, 저희가 또 요거는 송이국으로 내일 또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이게 술이래. 이거, 그죠?
예. 예.
감자해.
이것도 귀엽죠. 이것도 밑에 채취하다 부러져 갖고, 예, 아주 귀여운 송이입니다.
니마. 내가 싸놓게.
다 먹나?
고마워. 많이 먹었다. 많이 먹고 잘 먹고.
먹으면 안 돼.
송이 할아버지 맛이 어떤데요?
막 좋지 뭐.
맛 좋다고요?
뭔 맛이다?
<laughs>
아니, 나는 옛날에 산에 캐먹을 게 하면 20년 됐다.
해 먹었다고요?
그때는 봄에 가면 캐먹어야 돼.
송이 보면 잘 안 나요, 할아버지.
어디 가서 캐는데? 그래서 안 그렇게 맛이 나요.
<laughs>
꽃이 틀리.
뭔 꽃이에요? <laughs> 송이라니까, 송이.
응?
뭔지 모르고 먹는다.
백두이다, 도대체.
<laughs> 예, 하여튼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먹었고요.
아이고, 맛있다.
아니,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하여튼 저희가 조금씩 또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아버지도 이제 건강을 조금 찾아갖고, 아버지는 이제 좀 더 진행이 좀 더 안 좋아질 것 같고요. 예, 할아버지도, 예. 예, 스타35님 안녕하세요. 예.
옷을 지켜드릴까?
지금 이제 다 먹었습니다.
아니, 나도 내가 할게요.
또 먹어갖고. 왜냐면 저희가 저녁을 먹고 저도 산에서 내려오니까 저녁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송이는 또 먹어야 되겠고, 예, 그래갖고 제가 이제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일단 원래는 송이를 배치하려고 하면 솔직히 뭐 어쩔 수 없고 맛만 봤으면 먹었는데, 향도 엄청 강하고 그리고 맛도 좋더라고요.
간다.
제가 또 내일은 또 포항을 갑니다.
아이고,
포항을 가서 여러분들한테 또 송이를 좀 더 저렴하게 또 어떤 송이를 사게 되면은 좋은 상품의 송이를 살 수 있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또 가서 또 실시간으로 찍을 테니까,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저는 여기서 이제 방송을 또 마무리 짓고 또 가족 건강을 위해서 또 좋은 것들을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먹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다.
네, 스타35님 향이 엄청 강해요. 이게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데 저희 의성 쪽 송이는 엄청 더 강하고 이게 지역마다 또, 예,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맛있네.
나중에 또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이벤트성으로 택배비를 부담하시면은 송이를, 예, 소량으로 뭐 500g이라든지 혹은 1kg 혹은 좀 더 소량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집에서, 예, 맛을 볼 수 있도록 한번 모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늘 한 띠에 양념 기름하고 양념해서 맛있게. 아이고, 조심해야지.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스타35님, 예, <laughs> 맞습니다. 일단 그래도 건강이 최고고, 저도 농사도 이제 혼자는 이제 쉽지 않다 보니까 가족들도 다 아프고 하니까 이런 쪽으로 지금 송이 도소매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예, 스타35님 구매하신 분은 제가
이거 영양에 놔줄까?
응.
공일공 3013 0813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가격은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저렴하게, 예. 지금 또 코로나19 때문에 솔직히 주머니 사정이 별로 좋지 않으니까 500g 혹은 그 가정용으로 해서 제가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잡히라고.
네, 감사합니다. 제가 내일 또 실시간 방송할 테니까 또 기대해 주십시오. 내일은 송이가 엄청 많이 있는 곳에서 방송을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